세계 경제를 위협하는 공급망 병목 현상이 내년까지 지속될 것이라는 경제학자들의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 서부 지역 항만의 극심한 병목 현상 등으로 인한 공급망 차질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자, 이에 따른 공급난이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을 자극해 내년 역시 공급망 위기에서 회복하지 못해 고물가와 그리고 성장률 정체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미국 내 수입 물류의 약 40%가 들어오는 LA항과 롱비치항에선 컨테이너들을 내리지 못한 대형 화물선들이 하역을 기다리며 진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물품을 제때 공급받지 못해 대형 마트들의 선반은 텅 비고 있고 일부 마트들은 구매 가능 수량을 제한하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달밖에 안 남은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지금부터 마련해야 된다는 이야기마저 나오는 상황인데요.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수요는 급증하고 있지만 인력은 부족하고 항만이 이를 감당하지 못해 벌어진 일입니다. 자, 급한 불을 끄기 위해 지난 15일, 바로 지난주였습니다. LA항 일부 터미널들이 24시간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롱비치항은 이보다 앞서 부분적인 24시간 운영에 들어간 상태인데요. 이 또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13일 항만 지도부 등과 회의를 가진 뒤 LA항을 주 7일 24시간 가동하기로 했다고 밝힌 데 따른 조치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조치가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시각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팍스뉴스는 LA항 총책임자인 진 세로카가 주 7일 24시간 운영이 실질적으로 언제부터 시행될지 불확실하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 터미널 운영자들과 그리고 수입업자들 또한 트럭 운송회사들 모두가 설득해야 돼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도 롱비치항 또한 비슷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주 7일 24시간 운행이 실제로 시행된다고 해도 물류대란이 쉽게 해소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컨테이너선에서 화물을 내린다고 해도 미국 전역에 물건을 실어 나를 육상 운송망이 꽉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한 항만 관계자는 하루 3교대로 일할 트럭 운전사가 충분하지 않으며 24시간 동안 수백여 개의 컨테이너를 내릴 수 있는 인프라 역시 갖춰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항구가 24시간 운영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코로나19 여파로 인해 운송업계에선 트럭기사 구인난까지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전해졌습니다.